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기돼지 삼형제 이야기 중 일부분을 엔트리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첫째 돼지가 볏짚으로 집을 만드는 것을 이제 늑대가 바람을 후 불어서 집과 첫째 돼지가 날아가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선생님은 신호 보내기 기능을 활용을 하진 않을 겁니다. 간단하게 기다리기 명령을 활용해서 어, 이 프로그램을 만들 것이고, 그 다음에 늑대와 돼지가 대사를 주고받는 것은 여러분이 만드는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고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 먼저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그럼 기본적으로 어, 들판에 늑대와 아기 돼지 그리고 볏짚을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어, 혹시 오브젝트를 어떻게 불러오는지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오브젝트를 불러올 때는 여기 더하기 모양 기호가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은 여러 가지 사람, 동물, 식물, 탈 것 등등 여러 가지 그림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불러오고 싶은 그림을 클릭하신 후 추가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먼저 늑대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 아기 돼지에게 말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아기 돼지, 돼지야 놀자로 늑대가 이 초 동안 말하는 것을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둘 돼지의 오브젝트를 클릭하면은, 자, 돼지도 마찬가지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하시고, 자, 돼지는 바로 말을 하면 안 됩니다. 늑대가 아기 돼지야 놀자라는 말을 다 듣고 나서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늑대가 얼마나 말을 하도록 명령을 했었죠? 네, 이 초 동안 말을 하도록 명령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늑대는, 아니, 돼지는 이 초를 일단 먼저 기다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초를 기다린 후에 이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야기에서 돼지가 놀, 놀자라고 했을 때 같이 노나요? 그렇진 않죠? 싫어. 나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를 마찬가지로 또 이 초 동안 말하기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늑대가 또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자, 늑, 돼지가 말하는 동안 늑대는 또 기다려야 되니까, 자, 이 초 기다리기로 해놓은 다음에, 자, 이제 화난 늑대가 거절을 당한 늑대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흥! 집을 날, 날려보내겠어 라고 이 초 동안 말한 다음에, 자, 하나 더 말하기 블록을 가져와서 이번에는 후 라고 말할 겁니다. 늑대가 입김을 부는 거죠. 이것도 이 초 동안 말하기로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늑대가 이 초 동안 두 마디를 했기 때문에 다시 돼지는 이 초 더하기 이 초에서 사 초를 기다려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늑대가 후 하고 불었기 때문에 돼지는 이제 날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하기를 놓으신 다음에, 자, X좌표를 십만큼 바꾸기 블록을 가지고 오셔서 이것을 이만큼 바꾸기로 숫자를 변경해 주세요. 그러면은 돼지가 오른쪽 방향으로 날아갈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놓으면은 돼지가 이동, 이동을 하긴 하는데 아, 좀 극적으로 이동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옆으로 쭉 이동을 하는데 여기다가 회전을 집어넣으면 돼지가 뱅글뱅글뱅글 진짜 바람에 불어서 날아가는 것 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회전을 이십 정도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돼지가, 늑대가 후하고 불었을 때 돼지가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면서 날아가는 연출이 가능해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집도 날아가야 되죠. 자, 그러면은 이제 집 오브젝트를 클릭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시고, 어, 돼지와 늑대가 총 대화에서 걸리는 시간이 팔 초입니다. 그래서 집은 일단 돼지와 늑대가 대화하는 팔 초 동안을 기다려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날아갈 준비를 해야 되죠. 계속 반복하기 버튼을 가지고 오셔서 X좌표를 네, 또 이만큼 바꾸기로 한 다음에 집도 회전하면서 날아가면은 조금 더 그럴싸해 보이기 때문에 방향을 구십만큼 회전하기 가져오셔서 마찬가지로 이십만큼 회전하기로 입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명령이 다 입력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돼지가, 어, 늑대가 후 불었을 때 돼지가 날아가는 프로그램이 완성이 됐는데 큰 화면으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기 돼지와 놀자 얘기가 나오고 싫다고 거절 의사를 하죠. 그랬더니 늑대가 날려보냅니다. 후. 자, 자, 그러면은 집과 돼지가 날아가는 오브젝트가 완성이 됩니다. 자, 어떤가요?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지요? 정리하는 영상을 하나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반복적으로 확인하면서 프로그램을 잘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